내고자 는 외국식 태원이 시대의 일의 지도자 5,300만 국민이여 일어나라 850만 헤어돋보여 깨어나라. 우리나라를 반드시 부당성과 진실을 밝히고원형대를 처단하겠다며 국민혁명공약까지 발표하신 국민혁명여자 살고 부장성과 진실규명 국민총괄위원장이시며 한계총대표자가 지내신 정장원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문을 들었습니다 3년 안에 자유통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광원의 희망이요 여러분과 저의 희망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언하신 인디안에 3년 안에 자유통일하겠다는 것은 뒷받침하기 위하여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반드시 3년 안에 우리는 자유통일할 수 있습니다. 증거가 나타났습니다. 김정은이가 언제 심장마비로 죽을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리하여 다 크지도 않는 그 딸내미를 지금 데리고 다니고 있어요. 언제 심장마비로 죽을지 모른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대통령은 5대 정보 기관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감안하여 이것은 3년 안에 자유 통일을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자유파 국민들만 하나로 뭉치면 반드시 우리는 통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저들이 말하는 연방 내통일이 아니고 통화 통일이 아니고 우리는 자유 통일을 해내야 되는 겁니다. 하시는두 선들뿐만세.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웠고 박정희가 이룩한 나라지만은 둘중 그 분이 한 가지 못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 통일입니다. 이것을 윤석열이가 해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